오, 섹시한데?
뽀구미!
아니, 지들끼리 섹시를 정의하고.
야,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아, 네.
아이씨, 이거 안 닮았어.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진짜로?
미쉐린 이러고 있네.
미쉐린 목주름 막 이러잖아. 근데 딱 실물로 봤을 때 어때?
아, 근데 진짜 예뻐요. 아, 이러지 마. 아, 이러니까! <laughs> 예뻐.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목주름은 어때? 없지?
인간은 어느 정도의 목주름은 다 가지고 있지.
근데 나는 어느 정도의 목주름인데?
아주 귀엽게 있어.
아, 귀여워?
귀여울 정도로.
아, 그렇구나.
아니, 그냥
죄송합니다.
아, 맞네. 이 말이마 오늘 누가 더 섹시한지 대결하시나요?
맞아요, 맞아요. 밥 먹고 한번 섹시 대결을 또. 근데 너한테 지면은 내 자존심의 스크래치인 수준이야.
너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
너가 뭔데 지금?
방송 선배한테.
이 어린 놈의 자식이. 너 응애하면서 튀어나올 때 나 이미 한글 떼고 있었어.
나는 19년도 때 방송하면서 교복 좋다는 소리 들으면서 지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의 니즈를 잘 알고 있다고.
7살, 7, 아 씨발.
<laughs> 귀엽네. 아니, 나도 귀여운 거 해줘.
짜잔.
귀엽네. 아, 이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언니가 섹시할 수 있어? 너무 귀엽다 이거.
너가 너무 귀여워.
아니, 언니는 이렇게 대놓고 19금 옷을 입어도 이렇게 건전하냐?
야!
나는 대놓고 19금만 입지 않아.
안 되니까 못하는 거지.
왜?
아무도 섹시하다고 안 하지.
왜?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이제 한번 섹시 대결을 한번 해봐.
아, 가볼까?
그거 할래?
뭐?
진 사람이 이긴 사람 시키는 거 다 하기.
오, 아, 뭐 시키지? 이 집에서 나가라고 하면 나갈 거야.
<laughs> 그건 좀 코카인 가실?
아, 코카인 좋지.
진짜 섹시하게.
아, 알았어.
저 앞니 좀 어떻게 안 되냐? 진자림.
그냥 미꾸라지 같은. 이런 동작 없는.
언니가 한 거 뭐 있는 줄 알아?
진짜 못 고르겠다.
진짜 못 고르겠대.
진짜 둘 다 도찐개진이.
아, it's so hot. You are hot.
이제 진짜 찐텐으로.
진짜 찐텐.
너 이거 벗은 교복 대 내 교복.
바로 갑니다.
아니야, 박씨 기다리라고.
너무
639-3700 용인 정신병원 031-200.
아니, 치마가 안 잡는다고? 언니 완전 섹시한 교복 입었음. 오! 보여줘버렸다. 떡대 좋은 데라니 진짜.
떡대 좋네.
둘 다 앞뒤가 똑같은 평평함의 대명사였구나.
뭐 나보고 얘기한 거냐? 뒤질래? 앞뒤가 똑같은
아니마, 그만 싸워.
아니, 앞뒤가 똑같대잖아.
똑같잖아.
언니한텐 떡대가 좋대.
한번 앉아봐. 우리 완전 고등학생 같음.
근데 예쁜데?
그러니까. 아, 근데 앉아서 해야 되는 거야?
너가 앉아있길래.
<laughs> 아니, 앉아서 언니 할 수 있어?
나 뭐 앉아있든 일어서있든 뭐 섹시한 거는 뭐.
먼저 그럼 언니가 시범을 보여주는 걸로.
너무 필살기인가? 아, 여기 너무 덥지 않아요?
와, 이게 바로 고교 귀신? 너 오늘 밤에 뭐해? 나 오늘 왜 엄마 안 계시는, 아니 좀 그런가?
그건 좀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
너무 하찮다.
섹시한 게 뭐냐면은 좀 막
대체 누굴 뽑아야 하냐? 너무 하찮다 하찮아.
아,
너무 덥다.
자림이 자체가 섹시인데 교복 컨셉이라 뭐라 말을 못하는.
겨드랑이에 땀나.
버스는 나와.
아니, 나 아직 하고 있잖아.
나 거울 봐야 돼.
아, 나 아직 하고 있다고.
근데 구미아이
<laughs> 나 아직 하고 있다고.
나도
나.
누가 이런 거야? 신발끈을 누가 머리에 묶는데.
우리 이제 강력한 의상 다시 체인지.
진짜 강력한 의상.
응, 너 가져온 거.
괜찮지? 그렇게 섹시함이라는 게 역시 섹시함의 원탑은 청바지에 흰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너무 야한가?
넣었다. 저러면 가짜가
아니,
진짜
진짜보다
뽕은 안
아니
많아지는 거지.
넣었는데.
어떡해.
자림님 힘순.
배 좀 가려줘.
아니
오야, 백골롱 지리기란.
괜찮아?
숨 좀 쉬어.
<laughs> 왜?
괜찮아 언니? 크크.
이제 숨 쉴 수 있겠다.
아니 언니 그 춤은 출 수 있을까?
오야 구미야 좋아 보인다. 리얼 섹시하잖아.
무슨 춤?
근데 이번엔 뽀구미가 진짜 압승할.
아, 얘 이거 차림 다 바꿔. 왜?
그거는 저 사람만의 생각이잖아.
근데 이번엔 구미가 이길 듯 이웃지.
왜?
아 이거
구미반장아, 숨은 제대로 쉬어야지.
나 이거 자꾸
아니 그러니까 아니 가려.
정리하고 올게. 나 뱃살 좀 정리하고 올게.
다녀와 다녀와.
잠깐만. 우리 제로투 추실?
제로투를 추자고? 사람들 너무 극락가겠는데?
아, 하긴 그건 좀.
9대1 나온다 내 머리카락.
오! 오, 섹시한데?
해봐.
나 팔을.
와! 뽀구미!
아니, 지들끼리 섹시를 정의하고 서로 오이라고 있네.
야, 조용히 해!
어이없다. 크크.
이걸로 할까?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다.
자, 갑시다.
네.
좀. 야, 근데 이거 내 성격이 안 맞아.
아, 그래?
나 이거 진짜 찐텐으로 하려 그러니까 <laughs>
그럼 그렇긴 해, 나도. 그러니까 뭐 어떻게 이겨야 될지 모르겠어.
나 일단 투표 시작했어요.
에.
결과에 따라서 서로 시키는 거 다 하는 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방송 끝날 때까지.
어.
이제 600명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599명.
뽀구미 압승이라는 채팅이 많기는 많았거든요. 맞아. 근데 저는 또 제가 질 거라고 생각 못하는 게 약간 트위치는 새로운 여자를 좋아해요. 근데
그런 걸 자꾸 왜 강조하는 거야? 결과에
나도 뭘.
이렇게 하는 거? 결과에 이렇게 되는 거.
결과에
아, 몰라. 어쨌든 맞아.
승복을 그럼 우리 합시다.
셋! 둘! 하나! 아씨. 아, 이런 씨. 뭐야.
와! 진자림이 압승했잖아!
아니, 이거는 진짜 개오바다. 진심.
진자림 458표, 뽀구미 196표로 거의 뭐 이제 이 정도 나온 것도 이제 좀.
아니야, 너 저리가 이제 나가.
뭔 소리야.
너 나가.
결과에 승복하는 사람이 되자고 말한 사람은 본.
저 싫어. 너 나가. 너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싫어, 나가.
<coughs> 언니 이제 나가.
더 섹시한.
나가.
지는 사람이 다 하겠다 왜? 아, 이거 사람들이 나 골려 먹으려고.
<coughs>
내가 누가 봐도 내가 더 섹시했잖아.
결과에 승복하자. 그거 뭐지? 결과에 승복하자. 아무 말도 못하죠?
아니 이거.
구미 조용.
야!
아, 시끄러워. 왜?
너 죽을래 진짜? 네가 뭐 섹시하면 다야. 너 그렇게 막 섹시하지도 않아 너. 나가! 나가!
뭐야? 아, 시끄러워. 방음 부스 닫을 거야.
나가! 몸매 다 봤어요. 내가 더 섹시해. 싫어요. 아니 승복을. 아, 이건 아니잖아. 하지 마.
진자림한테 섹시 진 뽀구미님 아닌가요?
구미야, 우리가 널 찍을 줄 알았냐?
팬이에요.
너 저 개.